연통제와 외교 중심 노선의 갈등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초기의 핵심적인 내부 충돌 중 하나였다. 이 갈등은 단순한 운영 방식의 차이를 넘어서 독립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에 대한 철학과 전략의 충돌이었다. 연통제는 임시정부가 국내와의 비밀 연락망을 조직한 체계였고 국내 각 지역에 연통부를 설치해 자금 모집, 정보 보고, 지시 전달, 인재 파견 등 임시정부의 명령을 수행하며 마치 지하 행정부망처럼 독립운동의 실행기구 역할을 했다. 김규식, 이동휘, 신채호 등은 연통제나 무장투쟁을 중시하였다. 연통제는 국내 중심, 실질적인 독립운동의 실행을 중요시하였고 외교 중심 노선은 이승만이 주장한 방식으로 국제사회의 힘을 빌려 조선의 독립을 달성하자는 전략으로 미국을 중심으로 한 국제 여론을 활용해 외교적 압박을 통해 독립을 쟁취하고자 하였으며 천구백십구 년 파리강화회의 외교 사절단 파견이나 이승만 주도의 국제연맹 위임통치 청원 사건 등 대표적이다. 즉 외교 노선은 무력보다는 외교 협상과 여론을 통한 독립 실현을 지향하였다. 양자 간 갈등의 본질은 이동휘, 김규식, 안창호 등은 군의 비밀 조직과 무장 독립운동의 기반으로 실질적 행동을 지향하며 이승만의 외교 중심 노선을 비판하였고 이승만은 미국 및 국제사회를 통해 외교적 독립청원을 지향하며 무장투쟁이 위험하고 비현실적이라 비판하였다. 대표적 충돌 사례로는 위임통치 청원 사건으로 천구백십구 년 유월 이승만은 국제연맹에 미국의 위임통치를 요청하는 청원서를 제출하는 사건이 있다. 이는 국내와 상하이 임시정부 구성원들에게 크게 반감을 사게 되었고 우리가 독립을 위해 싸우는데 왜 또다시 외세의 통치를 맡기려 하는가 라는 비판에 부딪히고 결국 이 사건은 이승만 불신임과 탄핵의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 연통제는 일 년경 일본의 탄압과 내부 문제로 무너지게 되고 이승만은 결국 천구백이십삼 년 임시정부 대통령직에서 탄핵을 당하였다. 이후 임시정부는 무장투쟁 중심 노선으로 전환되어 김구 중심 체제로 가게 되었다.